Hi guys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또 간만에 거실로 나왔어요. 어제 초코하임 영상을 올렸었는데 제가 또 다시 한번 반성을 하게 됐습니다. 앞으로는 그냥 제가 좀 자유롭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앞에 보이는 건 제육볶음이고 요거는 참치 마요인데 마요네즈가 명란 마요거든요. 그래서 훨씬 더 맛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같이 먹어요. 어우, 시원해. 이게 그냥 마요네즈가 아니고 명란 마요네즈라서 훨씬 더 기대가 됩니다. 배고플 땐 이렇게 먹는 게 짱이죠.
간을 세게 했는데 하나도 안 짜요. 이게 딱 보았을 때는 엄청 짜 보이는데 이 고기가 엄청 생각보다 두툼하거든요. 하다 보니까 이거 먹고 김치 먹어도 될 정도로 간이 딱 맞아가지고 이거랑 진짜 잘 어울려요.
콩불은 좀 대패 삼겹살이나 얇은 삼겹살에 어울리고 제육볶음은 두꺼운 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돼지고기가. 이 비계 씹히는 소리가 이 뇌까지 울려요. 막.
잘 먹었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의 mukbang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안녕.